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예, 얼마 안 남았어요. 지난번에 그 추석 연휴 끝나기 전에 음, 이더 한번 말씀드렸죠. <clears throat> 선물 청산 비임이고요. 두 번째는 현물 청산인데 이때부터가 진짜입니다. 현물 청산. 이제 선물 청산은요, 어, 청산 규모가 커지면은 오히려 시원하게 반등할 수도 있었을 텐데 시원하게 반등한 게 이 정도였어요. 청산 규모도 역대급이었죠. 어떤 알트코인은 영 원 찍고 온 애들도 있습니다. 물론 일부는 바이낸스에서 보상을 해줬지만. 두 번째 현물 청산은 이게 진짜입니다. 아, 소름이다. 진짜예요, 진짜. 자, 이번에 다가올 현물 청산은요, 다른 재료가 없을 겁니다. 관세 전쟁이요? 관세 전쟁? 십일월 일일에 부과된다고 하죠. 관세 전쟁으로 인한 청산보다는 어, 기습적인 어, 중국에서의 뭐 대만에 대한 침공이라든지 북한에서의 한국에 대한 침공이라든지 <clears throat> 동북아시아의 전쟁 시그널이 주된 요인이 될 가능성이 크고, 동북아시아에는 왜 영향이 클 수밖에 없냐면 이 중국이 됐던 한국이 됐던 일본이 됐던 대만이 됐던 당연히 뭐 미국채에 대한 투자도 할 것이고 어, 주식시장도 규모도 크고 파급 효과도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러시아랑 우크라이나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막 시장이 엄청 크지는 않아요. 국가 면적 대비해서 비교를 해보면은 어, 전 세계 주식시장, 뭐 crypto 이런 게 엄청 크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미국채 보유량이 많은 또 이제 국가가 또 이제 일본도 있을 것이고 어, 한국도 있고 뭐 중국도 있고 일본은 매도를 했겠지만 대만도 있고, 이쪽 진영이 사실 엄청난 큰 충격을 줄 수밖에 없다. 자, 그리고 시진핑 주석은 이천이십칠 년부터 사 연임을 도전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 말이 뭐냐면 이천이십칠 년에 되기 전에 뭔가 쇼부를 해야 돼요. 쇼부. 그게 이제 대만밖에 없을 겁니다. 대만. 특히나 이제 엔비디아, 티에스엠씨 떼, 떼어낼래야 떼어낼 수가 없죠. 반도체를 아웃소싱하는 엔비디아에서 이제 티에스엠씨까지 해서 같이 영향을 받아서 덩달아서 이제 어, 엄청난 기업으로 성장을 했으니까 이 먹잇감을 두고서 대만의, 중국에서는 당연히 침공에 대해서 준비를 오랜 기간 동안 해왔고 이번에는 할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 전에 만약에 쇼부를 해서 성공을 시켜버리면은 사연임에도 좋은 성과로 어, 좋은 성과와 명분이 생기는 거겠죠. 만약에 이걸 성공을 하게 됐을 때. 그리고 지금 중국 내부에서도 뭐 내부의 적들이 뭐 서로 싸운다라고 하는데, 그럴 때 가장 좋은 게 외부로 적을 돌리는 방법입니다. 이게 러시아랑 우크라이나도 비슷한 상황이었죠. 특히나 러시아 쪽에서도. <clears throat> 지금은 이제 외부로 적을 돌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충격이 딱 이제 시작이 되는 순간 금융시장은 말 그대로 리셋 초토화가 됩니다. 자, 리셋 초토화가 되는데 <clears throat> 초토화. 이게 말 그대로 초토화예요. 일단 첫 번째로 레버리지 상품들 있죠. 엑스 세 배, 엑스 두 배, 레버리지 상품들. 이거 괴리율이 벗어나서 이거 상장 폐지 될 겁니다. 상장 폐지. 그러니까 한 번에 사십 퍼센트 정도 급락한 적이 없을 거예요, 주식시장이. 이거 사십 퍼센트만 급락해도 이거 상장 폐지입니다. 이거 레버리지 상품들. 이번에는 롱, 롱 상품이죠. 어, 레버리지 상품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음, 그나마 좀 충격이 덜할 거는 미국과 일본이 될 건데요. 첫 번째 충격은 굉장히 셀 겁니다. 근데 회복세는, 회복세는 요 두 곳이 가장 빠를 거다, 회복은. 자, 근데 그렇다고 해서 모든 게 다 회복할 것 같지는 않고요. 특정 테마주랑, 어, 테마주들이 회복을 먼저 할 것이고, 그리고 이제 일본 같은 경우에도 테마주가 있죠. 방산주나 이제 종합상사 이런 곳들. 그리고 엔화와 어, 이제 미국에서의 이제 미국채, 어, 달러에 대한 수요들이 많아질 가능성이 크고, 특히나 일본에서는 미국채를 일 위로 가지고 있거든요. 가장 많이. 미국채 일 위. 만약에 동북아시아 전쟁이 발생을 한다면 미국에서 굳이 미국채를 매도할, 매도하지 않을 수도 있을 겁니다. 어, 굳이 그렇게 지금, 어, 미국과 일본이 지금 동맹 관계인데 우파 성향이 둘 다 당선이 됐잖아요. 우파, 우파. 어, 다케시마 총리, 어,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 근데 굳이 뭐 이제 서로 싸울 필요가 없죠. 오히려 그래서 일본의 자위대가 있는데 이거를 이제 군대 형식으로 해서 예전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패전국가가 된 이후에, 어, 굉장히 많이 옥죄였는데 이제는 빠르게 전환해가지고 실제로 전쟁에 참여를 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으로 전환할 가능성도 굉장히 크다. 긴급 승인 같은 거죠. 긴급 승인. 자, 긴급 승인이라고 한다면 이게 뭐가 나올 수가 있냐면 두 가지가 있을 수가 있을 텐데요. 일단은 뭐 긴급 승인 같은 상황은 미국에서는 뭐 반란법 같은 것도 있을 거지만, 반란법, 어, 모든 주에다가 군인을 배치를 하는 겁니다. 지금은 좀 절차적으로 배치하고, 어, 어떤 주는 안 되고 막 이런 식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clears throat> 미국. 그리고 이- 일본은 군대, 어, 군대 전환 승인, 전환 승인해서 이거 빠르게, 어, 그 미국의 이제 미사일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배치를 해가지고 겨냥을 할 수도 있고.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어, 잠깐만. 일본, 미국, 한국에서는 뭐가 있지? <clears throat> 긴급 승인? 긴급 승인이 재난문자 말고 또 있을까요? 재난문자? 재난문자. 어, 공습경보. 자, 이것도 좀 잘 알아야 되긴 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긴급 승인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한국에서는 이미 한번 나왔죠. 도움을 받았잖아요. 유엔군. 원래 유엔에 한국이 가입이 되어 있지 않았는데 빠르게 이거를 좀 이제 어 우리가 연합군이 도와주자라고 해가지고 맥아더 장군 총괄 지휘로다가 인천 상륙작전 바로 탄화, 탈환을 해버렸습니다. 어, 많은 희생이 있었습니다. 어, 전 세계 거의 모든 절반 정도 되는 국가의 유엔에 참여한 국가들이 많은 희생을 했습니다. 이제는 외국에 힘입어서 의지하는 게 아니고 이제는 직접 막아내야 되는 상황일 수가 있을 겁니다. 어, 북한과. <clears throat> 자, 그러면 그 상황이 되면 어떻게 되냐? 지금 저점이 계속 내려가는 걸 볼 수가 있을 거예요. 고점은 낮아지고 저점은 내려간다. 저점, 아, 저점이 낮아진다. 어. 고점은 낮아지면서, 아, 저점은 높아, 높아진다고 해야 되나? 어. 어쨌든 고점이 낮아진다라고만 할게요. 고점이 점점 낮아진다. 올려줄 생각이 전혀 없을 겁니다. 이거는 리셋 차트예요. 리셋 차트. 리셋. 어. 이거는 새로 그냥 판을 한번 다시 초기화시켜서 올려야 되지, 이거를 누군가가 미치지 않고서야 이거를 들어가가지고 가격을 올려준다? 다 물리죠. 고래도 물리고 기관도 물려요. 이거 진짜 찐 세력들 말고는 이걸 올려줄 사람이 없는 겁니다. 갑자기 기습적으로다가 뭐 중국에서 위안화 개방해가지고 코인을, 코인을 위안화로 바로 살 수 있게끔 한다던가, 아니면 뭐 이제 미국에서 지금 비티씨 매입할 지금 자금도 없어서 셧다운하고 있는 상황인데 당연히 안 될 거고. 없어요. 시나리오가 없어요. 시나리오가. 음, 시나리오가 없다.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초기화밖에 없어요. 답이. 제가 초기화를 바라는 게 아니고 진짜 그렇게 될 겁니다. 초기화밖에 없어요. 올라가는 거는 올랐던 건 삼 년인데 내려가는 거 그냥 다 한 달이면 끝날 겁니다. 걷잡을 수가 없어진다. 걷잡을 수가 삼천 달러 정도 여기 무너지면은 걷잡을 수가 없어질 겁니다. 걷잡을 수가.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진짜 만약에 제가 말씀드린 동북아시아 전쟁이 빨리 터지면 이렇게 될 수도 있습니다. 기영이, 기영이 탈모, 탈모 머리. 기영이 머리는 원래 이렇게죠. 어, 탈모 머리. 여기 좀 탈모가 있었네요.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동북아시아 전쟁 막 발생하면. 그게 아니고 그냥 이제 관세 전쟁으로만 끝나면은 이제 조정이 오겠는데, 그게 아니면 이렇게 그냥 리셋 될 수도 있어요. 리셋.
리셋, 리셋 이렇게 어. 리셋되면 뭐가 좋느냐? 아마 이 상황에 직면했을 때 아까 긴급 승인 있죠. 긴급 승인. 아, 이것도 이티에프도 있네. 긴급 승인. 이티에프에서 이런 조항이 있습니다. 비상사태나 천재지변 같은 일들이 있으면은 이걸 어, 이티에프 기관들이 뭐 긴급하게 매도한다거나 거래 중지를 뭐 요청을 해서 중단을 시키거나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자, 근데 이거는 현물 이티에프 같은 경우는 좀 특이 케이스인데요. 현물 이티에프. 현물 이티에프는 기관이 가지고 있어요. custody로 보관 중이란 말이죠. 자, 그러니까 룰에 맞게 이걸 매도를 당장은 안, 해, 안 해요. 그러니까 유출되는 자금에 따라서 비트코인을 매도하고 유입되는 자금에 따라서 비트코인을 매수하는 그런 원칙을 지키는데, 천재지변 같은 일들이 벌어졌을 때는 보유 중인 비티씨를 시장에 그냥 매도해버릴 수도 있어요. 매도하면 투자자들은 어떻게 되냐? 오히려 감사합니다 할 겁니다. 블랙록의 투자자들은, 이티에프 투자자들은 고맙다고 할 거예요. 왜냐하면 그렇게 되면 비트 가격이 엄청 크게 폭락을 할 거니까. 자, 그러면 이티에프 측에서는 어떻게 보상을 해줄 수 있냐? 매도 가격 대비해서 비티씨를 이티에프를 매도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긴급하게 매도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유동성 부족해질 거 대비해서 투자자 보호를 위해서 비티씨 매도해요. 매도 가격 대비해서 유에스디 달러로 이티에프 홀더들에게, 투자자들에게 보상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 선택을 했을 때는 결과론적으로 비티씨 가격이 크게 폭락을 하면요, 좋은 선택이 되겠죠. 근데 예를 들어서 이렇게 독단적으로 던져버렸어. 근데 비트 가격이 막 이십만 달러, 삼십만 달러야. 그러면은 굳이 이렇게 할 필요가 없었죠. 오히려 반대로 보상을 해줘야 돼요. 그걸 다시 비트코인을 또 매수를 해야 돼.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확실할 때 아니면은 이런 긴급 승인을 안 할 거란 말이죠. 확실할 때. 확실할 때만 이렇게 긴급하게 매도를 할 거다. 그리고 이거는 가상의 상품의 뭐 추종 지수의 어 뭐 예를 들어 어 선물 이티에프 같은 것들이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매도할 수 있고 매수할 수 있는 그런 게 아니에요. 그냥 추종하는 거죠. 추종. 근데 이제 현물 이티에프는 현물을 가지고 있단 말이죠. 현물 이티에프는. 요놈은 현물 이티에프를 가지고 있어요. 현물을. 이거를 동북아시아 전쟁 딱 시작되면 매도할 수도 있다 이 말입니다. 왜냐? 투자자 보호를 위해서. 그리고 그런 동북아시아 전쟁 같은 천재지변 같은 일들은 살면서 겪을 일이 거의 없을 텐데 그런 일들로 인해서 유동성이 부족해질 거를 대비해서 우리가 먼저 매도를 했다. 다만 그로 인해서 가격의 하락은 가속화가 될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정, 전쟁이 딱 발생하면은 정신없으니까 그런 거 신경 쓸 틈도 없을 겁니다. 음. 아니, 이미 당장 전쟁이 시작됐는데 뭐 이티에프 내 맘대로 왜 팔았어 이렇게 하는데 아니죠. 이티에프 홀더들은 좋죠. 좋죠. 예를 들어서 만약에 원래는 내 의지로 팔아야 되는데 아 들고 있었을 수도 있다. 아니 전쟁이 오던 말던 비트코인이 올라갈 것 올라갈 수도 있잖아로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결과론적으로 떨어졌어. 결과론적으로 떨어졌어. 떨어지면은 블랙록에서 개, 대신 팔아준 건데 개이득이죠. 그렇다고 해서 대신 팔아가지고 보상을 어느 시점에 해주냐? 아, 예를 들어 판매 매도 가격 평균치 내가지고 이렇게 해주면은 개이득이죠. 왜냐하면 결과론적으로 가격은 이미 떨어져 있을 거니까. 하지만 그때부터는 이티에프에 대한 신뢰가 좀 사라질 수 있죠. 기관이 통제할 수 있는 그런 거에 대해서 여러 얘기가 나오겠죠. 뭐 그것 또한 하나의 블록체인 새로운 신금융 시스템으로 넘어가는 계기가 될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비티씨의 어 이제 수요나 예를 들어 이더리움이나 수요나 이런 것들은 메이저 코인들 수요는 스테이블 코인으로 들어오는 게 정석입니다. 사실상 어 스테이블 코인으로 유에스디티, 유에스디씨 이런 걸로 이티에프는 잠깐의 재료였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하필이면 알트코인 이티에프가 지금 승인이 안 되고 있는 거는 미국의 셧다운 때문에 행정기관들이 지금 마비가 됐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미국의 셧다운 기간이 왜 중요하냐? 셧다운 기간 동안에 동북아시아 전쟁이 만약에 발생하면 이티에프가 아까 말씀드린 긴급 매도 이거 할 수 있다 했죠. 이거 진짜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근데 살면서 그런 일을 겪을 일이 없으니까 의아할 수도 있는데 실제로 이천이십 년에 미국채 이티에프를 그렇게 매-, 그렇게 어, 상장 폐지하고 긴급하게 이렇게 중단을 시킨 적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미국의 셧다운 기간 동안 만약에 그런 일들이 발생하면 이티에프에 대한 신뢰가 사라지고 이티에프의 기관들은 일부는 긴급하게 매도를 할 수도 있을, 있을 것이고, 그로 인해 이게 신뢰가 사라지면 알트코인 이티에프 자체가 사라지는 거죠. 지금 하필이면 셧다운 때문에 행정기관이 먹통이 돼서 어, 여기에 대해서도 이제 답변이 안 나오는 상황이고 시기가 참 교묘합니다. 자, 그런 와중에, 그런 와중에 동북아시아에서 재점화가 되고 있는 거는 이거는 사실 뭐 정해져 있는 수순일 수도 있어요. 서쪽에서 동쪽으로 하나씩 왔죠. 우크라이나, 러시아, 그리고 이제 어, 이스라엘, 하마스, 뭐 이란, 어, 인도, 파키스탄 막 이런 식으로 해서 점, 점점 오고 있죠. 최근에는 파키스탄이랑 팔레스타인이랑 또 이제 여기는 워낙 맨날 싸웠던 곳이라서 뭐 아무렇지 않을 수도 있는데 점점 동쪽으로 오고 있다. 자, 그럼 동쪽으로 오고 있을 때 가장 중요한 거는 뭐냐면 중국에서도 두 가지 파가 나뉠 수도 있는 거죠. 첫 번째는 전쟁파, 두 번째는 전쟁 X파. 전쟁 X파라고 하는데 나중에는 할 수도 있겠는데 당장 전쟁을 하자. 어. 특히나 이제 당연히 중국의 명분은 어, 대만이라고 할 겁니다. 대만. 음.
여기서도 누가 승리하느냐에 따라서 전쟁이 먼저 나냐 나중에 나냐 이렇게 갈리는 겁니다. 마치 이제 마이크로소프트의 씨이오인 빌 게이츠가 예고를 했습니다. 어, 이 차 팬데믹이냐 전쟁이 오냐 둘 중 하나. 어. 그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싸움도 마찬가지예요. 대만의 전, 대만 침공을 먼저 하냐, 전쟁 반대파가 이렇게 그거를 억제를 하냐. 그게 이제 사중전에서 이후에 나올 것 같네요. 결과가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서 정확하게 예측할 수는 없는데 그 이후에 판도는 조금 이제 바뀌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어쨌든 시진핑 주석의 사연임까지의 시간은 앞으로 이 년 정도가 남았거든요. 이천이십칠 년까지 대만 침공을 준비를 완료를 해라가 아니고 이미 그 전에 쇼부를 낼 수도 있다 이 말입니다. 이천이십칠 년까지 가면 이게 얼마나 걸릴 줄 알고 또 복잡하죠. 그리고 아, 알다시피 오히려 지금 만약에 이공이오에서 이공이육 사이에 대만, 동북아시아 전쟁이 발생하면 결국에는 아까 그 말씀드렸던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공산주의 국가들이 성공한 걸 본 적이 없다라고 얘기하는 것과의 어젠다랑도 맞습니다. 공산주의가 결국에는 여기서 쇼부가 나버리면은 해체가 될 수도 있어요. 다만 이 공산주의가 해체되는 게 뭐 자국민들끼리 내전 나가지고 그런 게 아니고 당연히 그거 되기 전에 외부로 적을 돌릴 거고요. 큰 충격을 줄 겁니다. 큰 충격을 줄 것이고 이 공산주의 체제의 국가들이 일단은 뭉칠 겁니다. 근데 또 신기한 건 러시아는 또 공산주의는 아닙니다. 다만 이제 북한, 뭐 베트남, 뭐 중국 같은 경우에는 캄보디아도 있나? 캄보디아랑 미얀마도 있나요? 거기는 뭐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뭐 중국이랑 북한은 뭐 너무나도 잘 알려져 있는 공산주의 국가잖아요. 이쪽에서 그러니까 마지막 그 움직임을 할 수가 있는 게 바로 전쟁이죠. 전쟁. 자, 그 상황이 됐을 때 이더리움 가격은 단순히 삼천 달러 깨지는 게 아니고 삼백 달러까지 폭락을 할 겁니다. 이더리움이 그 정도까지 가면 다른 애들은 어, 어떻게 될까? 다른 애들 더 크게 폭락하죠. 비트코인도 이만 달러, 리플코인도 영 점 삼 달러, 테더코인은 이천 원 원화로 넘어갈 거예요. 이천 원, 이천오백 원 갈 수도 있어요. 아, 아니면 더 갈 수도 있어요. 어. 그냥 이제 바로 반응을 할 겁니다. 다만 이제 한 가지 주의를 해야 될 거는 지금 골드 가격이 좀 이제 조정이 온다고 해가지고 하락을 한다고 해서 전쟁의 리스크가 사라졌냐? 아닙니다. 어, 말 그대로 이거는 그냥 최근에 나왔던 금광, 그리고 이제 그것도 발표가 됐어요. 이게, 이게 제가 볼 때는 뭔가 일어나기 직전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또 이제 중국 쪽에서 골드를 만들어내는 뭐, 뭐 그런 게 나왔더라고요. 보니까.
음, 이거 이거. 이거 보니까 중국 과학자들이 무게, 질감, 광택면에서 실제 금과 동일한 합성금을 개발했습니다. 자, 얼마 전에 나왔던 예전 뭐 금광 발견된 거 재탕했다라고 한들 오늘 또 나왔죠. 갑자기 뭐 이제 동일한 금과 같은 것들을 개발을 했다. 그러니까 금 가격이 약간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이거 약간 단기 재료일 가능성이 커요. 이게 국제 정세에서 안전자산이 힘을 받는 그런 것들이 떨어지는 게 아니고, 이게 이제 평화 쪽으로 가니까 이게 떨어지는 게 아니고 지금 단기적인 재료들이 이런 것들이 또 나왔어요. 이게. 그러니까 무게, 질감, 광택면에서 실제 금과 동일한 합성금을 개발을 했다. 그러니까 금과 비슷한 것들 때문에 공급이 갑자기 늘어났다. 비슷한, 비슷한 게 나와서 이것도 단기적인 재료 같습니다. 그래서 금이 그래서 반응을 하는 거지, 이게 국제 평화가 오고 안전자산이 이제 필요가 없어졌으니까 이렇게 되는 것 같지는 않다라는 게 제 개인적인 해석입니다. 자, 그럼 이제는 남아있는 거는 이번 주 잘 보셔야 될 겁니다. 그래도 마지막 끝발이라고 한다면 창펑자오에게 한 번은 기대를 해볼게요. 마지막 피날레라고 한다면 비엔비 한 번은 좀 기대를 해보고, 코인베이스에서도 비엔비를 상장하는지를 한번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어쨌든 시장은 어 이제 막바지로 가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알트코인들에 대한 불장보다도 작년부터 말씀드렸지만 오히려 그 자리를 밈코인이 대체할 가능성이 클 거고, 알트코인 살아남는 애들은 삼 차 세계대전 과정에서 최소한 삼십 개, 사십 개 정도만 살아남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그 자리를 대체할 수 있는 곳들은 앞으로 많이 나올 겁니다. 예를 들어서 대기업들이 자체적으로 이미 회사가 잘 돌아가고 있는 대기업들이 어, 본인들만의 블록체인 토큰을 만들 수 있죠. 토큰을 자체적으로 개발해서 출시할 수도 있는 거고요. 그런 것들을 먼저 선보였던 곳들은 어, 게임 회사들이 있죠. 게임, 게이밍. 게이밍 쪽에 있을 거고, 이건, 이거는 당연히 또 이제 바로 활용이 되니까 이걸 뭐 엔에프티 시장까지 확장하는 곳도 있을 것이고, 시간이 지나면 알트코인의 자리가 대체되는 거는 이제 그 자리를 잠깐 어, 수혜를 받게 되는 거는 일론 머스크의 밈코인 아버지, 일론 머스크도 샤라웃이 이제 있을 것이고, 앞으로 DEX 시장이 커지고 그쪽에서 주목을 많이 받을 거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나머지 알트코인들은 오늘 나왔던 카데나 같은 코인처럼 어, 소멸할 겁니다. 소멸. 역사상에서 사라질 거예요. 저주가 아니고 사라집니다. 이게 진짜. 그러니까 이제 필요가 없어졌어요. 그러니까 이제 한때 삼십육 달러를 깼던 코인이 오랜 기간 동안 바닥을 점치는 것처럼 이렇게 가다가 갑작스럽게 뭐 파산을 해버려서 더 폭락을 합니다. 이런 애들이 수두룩 할 거예요. 수두룩하다, 수두룩.
수두룩할 것이다. 이게 한두 개가 아닐 겁니다. 말 그대로 얘네가 리셋돼야지만 그래도 다음 사이클 때 건강한 시장이 올 수도 있어요. 오히려 새로운 시장의 사이클을 만들기 위해서. 음, 그래서 진짜 alt에, alt에 이제 힘을 받는 시기는 오히려 이천이십칠 년이나 이십팔 년이 될 수가 있고, 아마 그 자리를 이천이십오 년 지금 하반기죠. 아마 이제 밈코인이 대체하는 시대가 올 거고, 그 사이에는 메이저들은 폭락에 폭, 폭락에 침체하는 구간이 올 거예요. 그 동북아시아 전쟁으로 인해서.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자, 그래서 오늘 긴급 브리핑